숙면을 위한 올바른 자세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어요. 당연히 있죠. 단 가장 최악의 수면의 자세가 뭐냐면, 안녕하세요. 네, 닥터그레이스의 이경수입니다. 저희 지난주에 사랑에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다뤘는데 반응이 너무 폭발적인 거예요. 오늘은 좀 더 재밌는 이야기를 가지고 여러분들 정말 궁금하신 하실 만한 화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 슬리핑이에요. 슬리핑. 불면증과 숙면에 관한 얘기를 좀 다룰까 해요. 아, 아마도 불면증을 앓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이 고통을 잘 모르세요. 근데 이 불면증을 한 번 정도라도 거쳐 가셨다는 분이라면 제 영상을 반드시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많은 불면증과 숙면에 관한 질문들을 사전에 조사를 좀 해왔어요. 화두가 될 만한 얘기를 꺼내서 질문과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 이렇게 왔네요. 제가 수면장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올바르게 잠을 자기 위해서 숙면을 위한 올바른 자세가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어요. 당연히 있죠. 우리가 아가일 때는 실은 대자로 잔다고 하는데 옛날부터 대자가 참 좋아요. 일단 여러분들이 척추라는 것이 있는데 일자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S자를 형성하는 게 되게 좋거든요. 베개의 높이도 딱 정해져 있어요. 성인 보통 남성들의 베개의 높이는 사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하다고 나오고요. 여성은 삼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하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허리를 늦추시고 그 다음에 무릎의 밑에다가 베개 정도 올려놓으시면 그런 S자 모양을 좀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대자로 잔다, 이게 뭐냐면 손바닥은 천장을 보고 주무시면 훨씬 나으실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사항만 지켜도 훨씬 숙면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단 가장 최악의 수면의 자세가 뭐냐면 엎드려 자는 자세예요. 엎드려 잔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코가 베개에 와닿아요. 그러면 베개는 많은 바이러스의 집단 장소다. 여러분 여드름이 이제 나올 거예요. 그리고 가장 또 안 좋은 거 뭐냐면 엎드려 자면은 안압이 올라가요. 안압이 올라가면 바로 녹내장과 또 직접적인 관련이 있으므로 최악의 수면의 자세는 엎드려 자는 자세다. 좋은 자세는 대자로 누워 자는 자세다. 이런 거는 꼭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그 다음 질문이 있네요. 아, 숙면이라고 하는 거는 몇 시간을 자면 좋을까요? 삶의 주기가 구십 세로 보면은 인간의 수면은 삼십육 퍼센트예요. 다시 말해서 삼십이 년을 잠을 자야 된다는 거예요. 잠을 자는 기간 동안에 퀄리티 좋은 수면의 질을 유지를 해야겠죠. 근데 그것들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따져본다면 적정한 수면의 시간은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수면도 우리 삶의 생애 주기에 따라 굉장히 틀려요. 아가들은 굉장히 길고, 그러니까 청소년 그리고 시니어 될수록 수면이 짧아지죠. 수면이 어쨌든 짧아지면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불면증이라고 하는 것의 부작용이 뭐냐면 기억력을 굉장히 저하를 시켜요. 그리고 기억력을 저하시키면 그 앞단계에서 우울증이 와요. 우울증이 오면은 여러분들이 호르몬의 부작용에 의해서 면역력이 저하가 돼요. 이런 여러 가지 불면증으로 인한 부작용이 굉장히 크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아, 그런 문제점은 많이 알아요, 박사님. 이런 거 말고요. 그러면 불면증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어, 잠자기 들어가기 전에 십오 분 전에는 모든 감각을 다 차단을 하라 그래요. 시각, 미각, 청각, 촉각, 후각이죠. 이 네 가지는 여러분이 차단할 수가 있어요. 특히 양치질 같은 경우는요, 수면에 들어가기 십오 분 전, 삼십 분 전에는 하셔야 돼요. 이 양치질 자체가 굉장히 각성을 해요. 뇌로 신호를 보내는 거야. 너 아침이야, 일어나야 돼. 이렇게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잠자러 가는 바로 직전에 양치질 한다는 거는 나는 잠을 깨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양치질도 되도록이면 시간차를 한참 전에 두셔야 하시고요. 청각도 있어요. 과학적 근거가 있습니다. 그런 주파수도 맞출 수가 있어요. 수면에 도움되는 음악이라든가. 근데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훈련이 되어서는 안 돼요. 모든 그런 음악 소리라든가 이런 영상은요, 여러분의 몸이 훈련이 되어버리면 그것들과 단절을 해버릴 경우에 여러분들은 더 깊은 수면의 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도움을 받았다 싶은 그 시점에 여러분들은 그걸 다 중단을 하시고 감각을 차단하셔야 돼요. 다 그럼 차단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숨을 쉬어야 되잖아요. 후각을 차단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 꼴까닥 죽죠. 그러니까 후각은 차단할 수가 없는 거야. 제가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 후각이 차단이 안 되는 대신에 후각을 통해서 들어가는 향으로서 수면의 깊이, 수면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무언가가 있지 않을까. 있습니다. 특히 이제 수면에 좋은 향의 대표적인 게 라벤더라고 많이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라벤더는 편안한 이안에 도움은 되지만 깊은 수면까지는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굉장히 안정적인 상태로까지 유도가 돼요. 깊은 수면은 델타파, 세타파. 아, 또 감독님이 손을 번쩍 드시네요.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근데 그런 얘기까지 않더라도 델타파, 세타파까지 유도가 되는 향들은 대표적인 게 캐모마일, 마조람, 로즈가 있어요. 로즈 향은 여러분 특히 이제 수험생들한테 제가 좀 강추하고 싶은 게 뭐냐면, 수면 시에 로즈 향을 흡입하고 어, 숙면을 들면은 그 다음날 학습 능력이 매우 좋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그것도 좀 도움이 되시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그러면 향은 어떻게 흡입을 하나요? 네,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향을 흡입하는 방법은요, 뭐 흡입법, 마사지법, 뭐 호흡법, 뭐 방향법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간단해요, 여러분. 여기다 이런 오일 버너에다가 이렇게 좀 좋은 향을, 어, 오일을 이렇게 넣어 놓으세요. 그럼 이게 바로 흡입이 하는 거예요. 이렇게 숙면하기 전에 음, 이렇게 하고 하면은 향을 기억을 하고 이 향이 충분히 방 안에 공간에 향이 이제 발산이 되면서 여러분에게 수면의 질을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아, 이거 말고 또 다른 게 뭐가 있나요? 아, 여러분들 샤워를 하거나 이제 목욕 후에 로만 캐모마일이라든가 마조람이라든가 라벤더라든가 뭐 rose, 이런 neroli 이런 것들이 섞여져 있는 body oil을 이렇게 발라주시고 주무시면 그것도 깊은 수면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캔들 같은 경우도 태워야 되는 거라서 그런 거는 제가 권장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수면의 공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수면의 공간, 여러분의 침실은 어떻게 좀 조성이 되고 있나요? 뻔한 얘기라고 하시겠지만 잘 지키기 힘들어요. 온도는 이십이 도예요. 우리가 신체적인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인데 그보다 좀 상당히 낮죠. 습도는 육십 퍼센트 정도. 생각보다는 좀 습하네요. 건조하진 않고. 조도라고 하죠. 빛의 조도는 최대한 어둡게 그렇게 형성을 해주셔야 되는데 저도 그래요. 잠자기 전에 꼭 핸드폰을 확인해요. 주무시기 전에 블루 라이트는 꺼셔야 돼요. 되도록이면 꺼라기보다도 블루 라이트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절대 보시면 안 돼요. 왜냐면 블루색 자체가 에너지 파장이 엄청 에너지가 강해요. 그리고 블루가 시각에 딱 들어가잖아요. 그럼 우리 뇌는 어떻게 기억하느냐? 아, 아침이다. 깨어나세요 주인님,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블루 라이트는 수면 전에는 차단을 하셔야 돼요. 숙면과 수면과 불면은 여러 가지가 중요한 면이 있어요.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젊은 사람들이 어쨌든 시니어보다는 기억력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어, 수면과 굉장히 직접적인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억력이 좋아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dementia 이런 거 안 걸리잖아요. 저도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 그런 예방 차원에서 숙면을 하려고, 그리고 수면의 질을 높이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오늘 하루 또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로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 네, 도움이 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좀 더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제가 돌아오지 않더라도 꼭 구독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알람 해주셔야 돼요. 이런 건 다 말 안 하고 싶지만 해야 된대요, 여러분. 꼭 해주시고 다음에 여러분 꼭 봬요.